은혜 받으신 하나님 말씀은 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한번 따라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버지시다. 한 번 더요. 하나님은 아버지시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 아버지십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때 세상에 있는 자를 아비라 하지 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소리는 나를 낳아주신 부모를 부모라 하지 마라, 아버지라 하지 마라는 뜻이 아니라 마귀를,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보면 네 아비 마귀에서 났다라고 그럽니다. 인생들은 마귀에 져서 마귀의 종이 될 수밖에 없고 마귀의 자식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마귀를 아비라 하지 말고 이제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나를 참으로 사랑하시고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준비하고 계신 그분, 그분을 품속에 계신 독생하신 아들이라도 내어주셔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살찌고 피 흘려주실 수 있는 그분을 아비라, 아버지라 부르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품속에 계신 아들을 세상에 보내심은 인류의 죄를 사하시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구원은 참 쉽습니다. 믿으면 되니까. 아주 믿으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려운 것은 내가 담당하마. 우리 하나님이 우리 부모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을 천만 분지 일억 분지 일이라도 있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게 뭐냐면, 자식들에게는 쉬운 걸 주려고 그래요. 꽃길만 열어주려고, 대로의 길만 열어주려고 그런다고. 어려운 거는 부모가 끌어안으려고 그래요. 우리 일제강점기 때에 북청북제 물, 물장수 사건 아시잖아요. 아버지는 새벽마다 일어나서 물을 길어다가, 예전 수도가 발달되지 않았으니까 샘에 가서 물을 길어다가 그냥 비가 오든 눈이 오든 춥든 덥든 하지 아니고 물 길어다가 사람들 집에다가 갖다 줍니다. 그 돈을 모아서 아들을, 아들을 꽃길을 걷게 만들라고. 아들이 법관에, 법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막 축제가 일어나는데 아들은 그걸 몰라. 아버지가 물장사한 것이 부끄러워. 아버지가 물장사한 게 부끄러워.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질 않아. 여러분들, 이게 배은망덕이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살찌고 피 흘리신 그 아들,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아들을 우리들에게 주시면서 어려운 건 내가 담당하마. 죄의 문제 내가 담당하지 않으면 니들이 할 길이 없어. 니들이 도무지 해결할 길이 없어. 너는 죄로 죽었기 때문에 니들이 할 수 있는 건 없어. 그 어려운 일은 내가 감당하마. 그 너는 믿기만 하라. 한번 따라 믿기만 하라. 이게 주의 음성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들에게 뭐라고 그러냐면 넌 믿기만 해라. 내가 어렵고 힘들고 저주스러운 형벌, 사망, 그 모든 것들은 내가 담당하마. 너는 오직 믿어. 구원받고 믿어. 거듭나고 믿어. 의롭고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라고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지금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구약시대 사람들을 보면요, 죄를 사하기 전에는 종으로 부릅니다. 천사 앞에 덜덜덜덜 떨면서 천사를 섬기는 존재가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을 백성으로 부릅니다. 죄가 사해진 다음에, 죄가 사해지고 나니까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우리를 낳으셨다라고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에 말씀합니다. 그가 그 조물 중에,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쫓아 진리의 말씀을 우리를 낳으셨다. 우리를 그 피로 씻어주시고 말씀으로 낳으셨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천하고 더러운 우리 인생들이 오물은요 씻으면 됩니다. 여기 갈매리에 그 풍일목장이라고 있었는데 가운데에요 배나무가 있는데 올배예요. 올배. 아주 맛있어요. 진짜 달아요. 근데 그 목장 가운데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오물통도 있어요. 그 오물을 갖다 걷다 놨다가 그걸 거름을 주거든요. 여기 친구들하고 배 따러 갔다가 새벽에 서리하러 들어갔지? 밤이죠. 밤에 들어갔더니 주인이 누구냐 그러더라고요. 놀래가지고 한 놈이 튀다가 거기 그 통에 빠졌네. 그 가운데 그 개울이 있거든요. 도망가다 개울에서 다 닦았어요. 닦아가지고 이제 들어갔는데 움속에 옛날에는 그 우물 파놓은 게 있어가지고 움속에 들어가는데 이놈이 펄럭일 때마다 냄새가 나네. 우물을 씻으면 돼요. 여러분들 에베소서 우리 피피티 한번 보실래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로 삼 절까지입니다. 시작. 너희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천하고 죄로 아주 그냥 오물을 뒤집어서 죄라는 오물, 이거는 해결할 길이 없어요. 육체로 오물 묻으면 닦으면 돼요. 닦으면 돼요. 그러나 죄라는 오물은요 닦아질 수가 없어요. 그 피로 아니면, 아니야, 하지 아니하면 아무것도 안 돼요.
고귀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실 수 있는 것은, 존귀하고 거룩하게 우리 거룩한 자로 대우하실 수 있는 것은, 또 피피티 한번 더 보시면 에베소 이 장 사 절로 구 절까지입니다. 시, 시, 시작. 긍휼에 풍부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으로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니라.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 보면요, 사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 아주 우리를 얼마나 존귀하게 여기고 얼마나 존귀하게 대우하시는지가 나타납니다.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리셨다. 함께 일으키시기를 원하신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비하심으로 그 은혜의 풍성, 그 오는 여러 세대에 너희들이 좀 전해줘라 까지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들을 존귀하게 대우하시는 것은요, 예수, 아담과 이브가 타락한 이후에 창세기 일 장 일 절 이후에 계획된 계획이 아니에요. 여러분과 나를 한번 따랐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존귀히 대하신다.
나를 존귀히 대하신다.
예수 믿는 자만입니다. 근데 이것은 창세기 일 장 일 절 이후에 된 것이 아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이전에, 창세전에 영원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과 나를 존귀히 대하고 거룩히 대하기로 예정되신 거예요. 작정되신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택하셨다라고 했어요. 에베소 일 장 사 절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 영원전에, 창세전에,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을 택하셔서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게 하고 흠이 없기를 원하신다. 이게 존귀 대하신다. 그리고 이것은요, 하늘의 뜻이 이루어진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존귀 대우하시는 것은 영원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택하신 것이고 그 앞에서 거룩하고 흠없게 되기를 원하시게 하시려는 것이고 그것이 하늘에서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변치 못해요. 여러분과 내가 구원받고 거듭나고 여러분과 내가 존귀, 하나님의 존귀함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것은 영원전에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이에요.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기 원하시는 그분의 뜻이 한 번 더 따라하십니다. 내 안에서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그걸 다른 말로는 내 삶 속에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이런 표현입니다. 과거에도 현재에도 미래에도요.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을 통해서 이루시고 계세요. 한 세대만 지나면요, 모든 사상과 모든 그 것들은 흐지부지 되어집니다. 백 년만 거의 지나면요, 흐지부지 되어버리죠. 그런데 우리는 예수 믿는 믿음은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야 동일하게 올 수 있는 이유는 영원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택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피 흘린 그 발자취를 여러분들이 걷는 모습을 여러분들의 믿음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경험하시는 겁니다. 믿음이 나에게 돌아왔다, 우리들에게 돌아왔다는 소리는 이천 년 전에 예수께서 살찌고 피 흘린 공로의 그 은혜와 은총이 끝없이 대대에 세세손손 흐르고 내리고 왔고 순교자의 피가 있었기 때문에 이 믿음이 내게 들어왔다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믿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믿음이 전파되기를 원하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택하셨기에 우리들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충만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늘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않겠느냐. 이 말씀은요, 믿음이 끝없이, 믿음 없으면 응답도 없습니다. 한 번 더 따라하십니다. 믿음 없으면 응답도 없다. 응답도 없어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이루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좋은 걸 주기를 원하세요. 그것이 믿음이에요. 그것이 예수 생명이에요. 예수의 피뿐이 없어요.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지옥은 가지 마세요. 절대로 지옥은 가면 안 됩니다. 제 동기들한테도 이렇게 전도를 합니다. 노래 중에 누가 귀천이라는 하늘로 돌아간다는 노래 시를 써갔는데 그걸 가사를 붙여가지고 노래를 불렀더라고요. 그것을 보고서 그, 그 가사를 그대로 친구들한테 보내면서 맨 마지막에 그 내용이 그래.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뭐 이, 이 내용이에요. 친구들 한 명이라도 지옥 가지 마시게. 지옥은요, 사람을 위해서 준비된 거 아닙니다. 마귀와 그의 사자들을 위해서 준비됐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마귀에게 속해 있으면, 마귀에게 묶여 있으면, 사상이, 생각이, 마음이, 삶이 마귀에게 묶여 있으면 마귀와 함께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천국은 사람들을 위해서 만드신 겁니다. 성도들을 위해서, 예수 믿는 자들을 위해서. 아버지께서 아들을 그 나라의 후사로 세우시고 예수께서 이 땅에서 죽, 죽고 부활하심으로 죽음을 통해 죽음을 통과하셔서 그 나라를 상속하신 후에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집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누구든지 예수 믿는 자를 존귀케 하세요. 누구든지 귀중하게 여기세요. 천하보다, 우주 만물보다 한 영혼을 더 귀히 여기세요. 믿는 자들은 누구든지 하나님의 존귀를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누릴 수 있어요. 받을 수 있어요. 자녀는 세 가지를 할 수 있는 권리와 특권이 있습니다. 사랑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고요. 양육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고요. 교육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이 세 가지는요, 하나님으로부터 여러분들이 끝없이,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요, 사랑받아야 됩니다. 한번 따라하십시오. 나 하나님의 자녀다. 그러면 나는 지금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다는 존재예요. 그 다음에 양육받는 거에는 잘못, 잘못된 그릇된 길로 가면 매 맞습니다. 부모도 매 때립니다. 요즘에는 이혼 이것이 많아서 때리면 고발한다고 그러는데, 아니요, 미국, 미국이요. 자기 자식은 매 때립니다. 백인이요? 허리띠 뽑아가지고 때려버립니다. 아주 잔인하게 때립니다. 그러니까 애들이 팍팍 진짜 반듯해요. 한국 사람 애들은요, 미국 식당에 가면 막 뛰어다니고 막 이리 뛰어다니고 저리 뛰어다니고 막 그럽니다. 근데 미국 애들은 팍팍합니다. 뭐 기죽인데나 어쩐다나. 그거 아니거든요. 양육받아야 돼요. 그 가정의 법도가 있어요. 하늘나라의 법도가 있어요. 양육받아야 되는 거예요. 훈련받는 거예요. 그 다음에 교육받는 거예요. 후사로서. 느부갓네살 왕이나 이런 왕들이, 바로 왕이나 이런 왕들이 아내를, 왕비를 맞이할 때도 저, 저 여자 내 왕비 될 거요. 딱 찍었다고 해서 맞바로 그 다음날 결혼식 하는 게 최소 육 개월, 일 년 동안 뭘 받는지 아세요? 훈련을 받습니다. 왕비로서의 훈련을 받습니다. 쓰는 물품들이 따릅니다. 그리고서 결혼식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예요. 하나님의 양육을 받은 자들이, 그리고 하나님의 교육을 받는 자들이 하나님의 존귀와 사랑을 누릴 수 있어요. 하나님의 모든 권한과 그 다음에 이제 권한과 권세가 무엇으로 드러나는, 신적 권위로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과 양육과 교육을 받은 그가 권한과 권세가 신적 권위로 드러나는 거예요. 나는 우리 성도들이 그러길 원해요. 요한복음 십 장 삼십오 절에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은 신이라 하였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 땅에 사는 데도 천하게 살고 이 땅에서 귀하게 사는 것도 모두가 선택할 수 있는 자기의 의지가 있습니다. 의지가 있어요. 자기 의지로 선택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권리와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하나님이 주신 그 모든 것들을 포기해버리고 나 예수 없이 살 거야. 그러면 자기가 천하게 살기로 작정한 거고, 마귀로부터 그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할지라도 예수, 예수로 살겠다는 사람은 귀하게 살겠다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집의 문지기가 세상에서 첫날보다 하나님 집의 문지기가 하루가 더 낫습니다. 고백한 그 고백이 거기서 나오는 겁니다. 세상 부귀와 영화가 나를 부를지라도 나는 구원 없고 영생 없고 하나님의 나라가 없는 그 세계보다는 내가 가난하지만 걸뱅이로 살지언정 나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그 신적 권위를 더 사모합니다 하여 하나님으로부터 귀하게 여김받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셔서 선택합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권한을 주셨어요. 신적 권위를 선택할 수 있도록, 신적 권위가 드러날 수 있도록, 신적 권위로 말미암아 영광이 나타나도록 우리들에게 주셨습니다. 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늘 설교마다 말씀드리는 것은 뭐냐면 예수 이름을 존귀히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우리 문 밖에 서서, 마음 문 밖에 서서 우리 마음 문을 두드리십니다. 전도자를 보내셔서 설교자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찬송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우리 마음을 두드리십니다. 믿는 자에겐 이렇게, 믿지 않는, 믿음이 없는 자에게, 교회는 나오죠. 믿음이 없는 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죄에서 나와라. 억압에서 나와라. 안됨에서 나와라. 사망에서 나와라. 불순종, 불신앙, 불의에서 뛰어나와라. 내가 너의 주인이시요 너의 하나님이시요 너의 구세주시다. 믿음이 없는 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믿음 있는 자에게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일 좀 해주면 안 되련.
내일 좀 해주지 않으련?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지금 여러분과 나는 최소한 마음 문을 열고 주의 음, 주와 함께 먹고 마시는 자들이라면 주님의 음성 하나 더 들으세요. 주님은 내일 좀 해주지 않으련? 주일을, 주일이 남아있다라는 거죠. 성령을 통해서 우리 마음의 생각을 통해서 감동하십니다. 말씀으로 감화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마음 문 열기를 원하세요. 고집 부리지 마라. 네 때가 이렇게 열려있는 거 아니다. 네 육신의 때가 이렇게 계속 열려지는 것이 아니다. 네 육신의 때는 깔때기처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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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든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존귀케 하신 곳, 영원히 사랑하심을 받는 자들이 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거룩하고 복된 이긴 삶을 살라고 주님은 우리들에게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싸우고 이기세요. 한번 따, 따라하십시오. 싸우고 이기리라.
싸우고 이기리라.
남편하고 자식들하고 친구들하고 싸우고 이기라는 게 아니고 한번 따라하십니다. 죄와 싸우리라.
죄와 싸우리라.
불순종, 불신앙, 불의와 원망과 불평과 불만과 교만과 의심과 싸우는 거예요. 난 여러분들의 윤리도덕을 common sense가 있다고 인정해요. 기본적인 것이 상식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윤리도덕이 기본적인 상식이 있어요. 살아가는 그것. 난 그거에서 말하는 게 아니에요. 죄와 싸우라 이 소리는 불순종, 불신앙, 불의와 원망과 불평, 불만과 교만과 의심과 하나님께 대하여 하는 것들을 그거와 싸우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에 너희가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가 싸우지 않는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마귀와 싸우는 거예요. 예전엔 마귀가 우리의 주인이었고 우리가 꼬봉이었는데 이젠 마귀와 싸우는 겁니다. 에베소 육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쭉 보면 전신갑주 입어라. 어려서 그러죠. 서서 진리에 띠를 띠고 의의 흉배 붙이고 평안의 복음에 신 신고 믿음의 방패 들고 성령의 검 들고 평안의 복음에 띠 띠고 라고 하면서 찬양을 했던 것을 기억을 합니다. 근데요, 십팔 절에 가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십칠 절, 십팔 절, 어, 십칠 절, 십팔 절에 모든 것 위에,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화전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마귀는 같이 하면 안 됩니다. 일 초라도 같이 하면 안 됩니다. 같이 하면 생각이 저주받습니다. 생각이 무너집니다. 사상누각처럼 되어버립니다. 거기에 완전히 원수들이 집어넣는 그, 그 더러운 생각들, 그것을 우리는 근신하여 깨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삼킬 자를 두루 찾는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피한다. 베드로도 오 장 팔 절까지도 계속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이 싸워 이길 것이 세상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세상에 유혹들이 얼마나 많아요, 지금. 미혹들이 얼마나 많아요. 처처에서 들리는 소리들을 들어보면 좋은 건 하나도 없어요. 좋은 건 하나도 없어요. 뉴스를 틀면 저는 가끔가다 뉴스를 이렇게 보지만 협박장을 보는 것 같아요. 협박장. 협박장을 보는 것 같아요. 신문을 보면 돈 주고 신문을 사는 것은 협박장을 돈 주고 사는 것 같아요. 오, 사람을 뭐 어떻게 했대, 이런 일이 있대, 저런 일이 있대. 세상을 싸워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독야청청하셔야 돼요, 믿음으로. 그리고 네 번째로 여러분들이 싸워 이길 것은 현실과 상황과 처지를 싸워 이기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중에 이십일 절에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 같이 하리라. 이기는 여러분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받은 자는 이기는 자입니다. 남편과 아내가 싸워서 이기라는 소리가 아니고 진정으로 현실과 상황과 처지와 세상과 마귀와 죄와 싸워 이겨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흡족하게 받는 우리 성도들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내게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부어주옵소서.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